저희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자기의 그런 시간을 내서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들이 같이 있는 것처럼 응원과 격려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한의사협회 홍보이사 겸 대변인 맡고 있는 박수현입니다. 저는 현직 응급의학과 전문의고요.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우리 학생들과 전공의들의 교육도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에 지진 났을 때 파견을 가서 현지에 있는 의대생들과 같이 이제 천막촌을 돌아다니면서 백신 접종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재난 쪽을 하고 싶었고, 이때 제가 만난 의사 선생님들은 다 너무나 좋으신 분들이었고 자기를 희생하기도 하고 환자분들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주시는 그런 의사 선생님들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뉴스를 틀어보거나 아니면 이제 방송이나 사회적으로 나오는 부분들에서 보면 사실 의사들이 굉장히 나쁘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안타깝고, 그런 부분들에서 환자와 의사와의 그런 관계나 신뢰관계가 계속 깨져간다고 생각할 무렵에 이제 대변인으로서의 제의가 들어왔고요. 어, 조금이라도 그런 신뢰를 좀 회복할 수 있고, 그리고 전문가로서의 존중을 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부분에 기여를 할 수 있다면 이라는 생각으로 출발을 했고요. 어, 말은 쉽고 어, 굉장히 이제 이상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실제 현실은 어, 녹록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들도 있고, 간혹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방송이 된다든지 이렇게 오해가 좀 쌓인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혹 이제 기자분들이나 이렇게 통화를 할 때 상당히 오래 통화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길게는 진짜 뭐 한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통화할 때도 있는데, 그분들의 생각들이 바뀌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의 의의를 좀 알아주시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결국에는 이런 신뢰를 회복하고 사회적으로 존중을 받고 이런 부분까지 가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비 효과로 인해서 이제 점차 바뀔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나 희망을 볼 때 보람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사람을 좋아하고 다양한 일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환자를 만나고 환자랑 뭐 대화하고 설명하고 뭐 환자를 보는 것도 좋은데 좋아요. 그래서 항상 포기할 수 없는 부분에 일 순위로 이제 임상을 포기하는 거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데, 어, 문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힘들 때가 많아요. 뭐 환자를 잃거나 아니면 환자와의 대화에서도 이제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하, 이게 나한테 맞는 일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대변인도 아, 내가 이야기를 하고 막 이게 잘 될 때는 아, 나한테 잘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또 이제 어려운 점들이 있고 그러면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양쪽 다 계속 공부해 나가면서 하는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굉장히 다양한 환자를 두려움 없이 볼 수 있다라는 점을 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두려움이 없다는 게 모든 환자에 대한 두려움이 없느냐? 아, 두려움은 항상 있어요. 다만 내가 나의 전문 과목을 하나 가졌을 때 나의 전문 과목이 아닌 다른 환자를 갑자기 봤을 때는 굉장히 무서울 수 있거든요. 응급실에 있는 환자는 뭘로 올지 모르거든요. 항상 어떤 환자가 어떤 상황에서 오더라도 그 환자한테 두려움 없이 갈 수 있는 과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응급의학과다라고 생각을 해서 갔던 부분이 있습니다. 힘들죠. 어, 일단은 지금의 상황은 감염의 재난에 가까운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감염의 재난이 왔을 때, 재난 상황일 때 누구라도 정말 최선으로 베스트로 엄청 잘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여러 가지 그런 뭐 방역 정책과 여러 가지가 나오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현장의 소리와 직접 현장의 어려움과 고충들이 좀 반영이 돼야 될 필요성은 이번에 또 절실히 느꼈고요. 모든 의료진들이 사실은 응급실 내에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 힘든 상황이 잘 반영이 되기까지 힘들었고 지금도 사실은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현장의 목소리를 조금 더 듣고 그런 부분들이 더 반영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를 이번에 뭐 절실히 깨달았죠. 어, 아니요. <laughs> 어, 안 할 것 같습니다. 사실 다른 일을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의사의 가장 어려운 점은 아무래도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못할 때가 되게 <laughs> 많아요. 아, 말이 갖고 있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환자한테도 뭐 이럴 가능성도 있고 이럴 가능성도 있고를 다 얘기하고 싶지만 그랬을 때 환자가 난 이건가 봐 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잘못된 그 믿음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제한이 좀 많거든요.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면 자유로운 <laughs> 직업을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그 직업들이 긴급 휴가나 갑작스럽게 일정을 빼야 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순위에서 <laughs> 아이가 좀 밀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자기 위로일 수도 있고요. 전국에 있는 워킹맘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응급실에서 이제 소아 환자를 많이 보는데 엄마들한테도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절대로 자책하지 마세요. 엄마들의 제일 큰 공통점은 아이가 아프면 자책을 하시거나 자기가 못 해준 거나 자기가 뭔가를 안 해줘서 아이가 아프다 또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엄마이기 때문에 해주지 못하거나 아쉬운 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사실은 계속 생각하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사실 절대적인 시간으로 따지면 어떻게 워킹맘이 뭐 전업맘이나 이런 걸 따라가겠어요. 그렇지만 상대적인 시간으로 우리에게 아이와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사랑하고 표현하고 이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저에게 스스로에게 그렇게 있는 동안은 많이 사랑해주자는 당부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이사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나는 월화수목 금금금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고, 어떤 선생님은 어, 나는 진짜 내 시간이 영 퍼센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요. 들어가서 보면 정말 다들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부족한 부분은 분명히 있을 거고, 어, 충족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어, 의사단체가 의사들이 다 같이 단합을 하고 함께 가는 게 가장 힘을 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자기의 그런 시간을 내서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들이 같이 있는 것처럼 응원과 격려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가서 소통을 해보고 하면 많은 부분에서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의사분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때문에 어, 좀 소통을 잘 하시고 능력이 있으신 의사분들은 좀 사회적으로 많은 어, 공헌을 해주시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마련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사실 길어지면서 이제 의료계의 부담이 계속 어, 쌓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국민들의 생명과 국민들의 그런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그런 직종에 있다 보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어, 마지막까지 어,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